분양 가격도 삼억 이천만 원, 삼억 이천만 원에서 지금 매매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까지 하락됐습니다.
안녕하세요, 황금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아산 배방 장재리에 위치한 캐슬카운티 아산 타운하우스 매매 물건이에요. 뭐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전체 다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고, 요즘 핫한 탕정역, 천안 아산역, 탕정역은 차로 일 킬로미터, 천안 아산역은 이 킬로미터 가량 떨어져 있습니다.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가든형 야외 테라스가 있는 집이에요. 전원주택이 보안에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는데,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지가 커서 일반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들 대비해 조금 더 좋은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보안적인 측면에서 오천만 원 지금 할인으로 매매를 시작하고 있고, 가든형 같은 경우에는 이억 칠천만 원부터 이억 원대 중후반으로 좋은 생활권에서 위치하는 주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내부를 한번 같이 가서 보실까요? 해당 매물의 주차장은 지금 보시는 이 공간이고, 대지가 한 백 평 정도 돼요. 백 평 정도 되는데 일반 땅콩주택으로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백 평 중에서 사분의 일씩 대지 지분을 갖고 있고, 주차는 고정적으로 한 대 가능합니다. 근데 뭐 불편하시다고 하시는 분들은 통행에 방해가 되지 않게 이렇게 이면 주차, 자기 집 앞에 주차를 또 한 대씩 할 수가 있습니다. 출입하는 통로는 여기 하나가 있고, 뭐 네 분, 다섯 분 모여서 사는 좀 큰 세대보다는 소형 한 이 인에서 삼 인 정도, 자녀분 한 분을 두면서 신혼부부분들이나, 일단 집을 보러 가기 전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아산역이랑 탕정역이 내 외부 환경이 어떤지, 어떤 아파트들이 있고 제가 왜 이 매물을 보여드리는지 드론을 영상을 먼저 한번 보고 집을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지금은 청소가 좀 안 되어 있어서 매매하실 때는 청소 다 해드립니다. 일 층은 거실하고 주방, 야외 작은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해당 공간을 주방을 좀 이렇게 작게 만들고 전면을 빌트인으로 냉장고를 넣어서 사용하시는 분들 봤는데 되게 아기자기하고 예쁘더라고요. 여기는 이제 세탁기하고 건조기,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두 대 딱 들어갑니다. 화장실도 보면은 수도, 변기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고급 자재들로만 사용했어요. 이 층은 방 두 칸과 화장실 한 칸, 양쪽 방 사이에 화장실 시공되어 있고 방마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
지금 보시는 공간이 안방이고 일반 주택들 대비해서 층고가 꽤 높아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저기 산, 저기 산이 산책 코스가 이어져 있어요. 배방 엘에이치 사 단지랑 한 이십, 삼십 분 정도 산책 코스로도 딱 즐기기 좋습니다. 삼 층은 거의 뭐 서비스 면적 정도로 보시면 되고 다락방이 시공되어 있습니다. 역세권이랑도 가깝고 초중고등학교 다 걸어서 이동이 가능하니까 자녀분들을 둔 분들도 교육 걱정은 없는 동네예요. 심지어 교육의 도시라고 불리는 신불당동, 차량으로 한 십 분, 십오 분이면 진입이 가능합니다. 삼 층 테라스 서비스 면적에서는 빔프로젝트를 설치하거나 취미생활 공간으로 사용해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요즘 핫한 탕정이나 천안 아산역, 뭐 차량으로 일, 이 킬로미터 사이에 떨어져 있어서 좋은 생활권에 위치한다고 생각합니다. 뭐 에스티엑스 칸 육 단지, 지엘 푸르지오 일, 이, 삼 단지 걸어 이동 가능한 위치에 있어서 슬세권이라고 <laughs> 부른다고 하시더라고요. 슬리퍼 신고 집 앞에 나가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좋은 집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시기 전에 미리 말씀 부탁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